벤틀리 GT 2013년식 차량에 하이엔드 제품의 어빌리티 음질 전용 블루투스를 장착한 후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빌리티 제품은 스마트폰으로 음악을 들어도 CD보다 음질이 좋지만 원음 재생기 같은 아스테렌컨 제품을 사용하시면 CD 음질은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고음질로 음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스마트폰 블루투스로 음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Exalted in the sea, as long as I am with you, my heart continues to beat. With every step we take, Kyoto to the bay, strolling so casually. We're different and
벤틀리 GT 2013년식 차량의 어빌리티 음질 전용 블루투스 장착 후 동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